안녕하세요. 랜드마크티비 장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 청남로 왕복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꼬마 빌딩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 바로 앞으로 버스 정류장이 있고 그곳을 이용하여 청주 서원대학교 학생들이 등하교를 하는 곳이라 학생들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오늘 매물지는 청주 모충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왕복 육 차선 대도로인 청남로 도로와 접해 있으며 다른 한 면도 육 미터 미만 도로와 접한 코너 상가 건물입니다. 건물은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준공된 일종 근린생활시설 건물로 전체 대지는 칠십삼 평이며 연면적은 이백육십오 평입니다. 총 층수는 네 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바닥면적 오십 평 규모의 일 층은 현재 휴대폰 매장과 안경점이 임차되어 있으며 이 층은 바닥면적 오십사 평으로 치과가 임차되어 있습니다. 삼 층과 사 층은 각각 바닥면적 오십사 평으로 학원에서 삼 층과 사 층 모두를 임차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물지 앞으로 수곡동 일대가 도시개발 사업이 추진 중에 있어서 만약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된다면 약 이천 세대 아파트 단지가 청남로대로 맞은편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보다 앞으로의 지가 상승도 가능한 지역이며 현재도 육 차선 왕복 대로변에 접한 토지이다 보니까 충분히 가치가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물은 현재 매매가격 십이억 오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체 보증금으로 일억 사천만 원이 들어와 있으며 보증금 제외한 실제 투자 금액은 십일억 일천만 원입니다. 현재 건물 전체 임대료는 사백팔십오만 원씩 받고 계십니다. 보증금을 제외한 실투자금 대비 수익률은 현재 약 오 점 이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 대출금리가 높아서 레버리지 효과는 높지 않지만 대출을 통해 실투자금을 낮추기도 가능하며 대출 이율에 따라 수익률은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선에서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출 관련 문의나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청남로 왕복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상가 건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엔 다른 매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랜드마크티비 장소장이었습니다.